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최근 온라인에서 확산된 2025년 7월 5일 일본 대재난설에 관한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7월 5일 새벽 4시 18분 일본 대재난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최근 SNS를 중심으로 만화가 타츠키 료의 예언을 담은 만화 내가 본 미래를 근거로 2025년 7월 5일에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것이라는 소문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심지어 이 소문은 일본 여행 취소 사례 증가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와 기상청은 이러한 주장에 대해 과학적 근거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타츠키료 본인조차도 7월 5일이라는 날짜는 출판사의 홍보 문구일 뿐이며 새벽 4시 18분은 재난 발생 시점이 아닌 자신이 대지진을 목격한 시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2025년 7월 5일 일본 대재난설은 근거 없는 소문으로 판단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불확실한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 공식기관의 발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